자, 이백사십 번. 어? 응, 하자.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인 세타는 삼분의 루트 삼이고 blah blah blah인데 요게 정삼각형이거든? 요 삼각형이. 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야, 얘들아. 그거 눈치챘어? 원래 써있던 거야. 그치? 응. 그러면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육십 도면 여기가 몇 도게? 대박이지. 여기도 육십 도야. 소름. 몰랐어, 현서가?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는 어, 요걸 가지고 뭔가를 이제 하려고 하는 상황인 거거든. 맞니, 여기까지? 그러면 최종적으로 문제가 나한테 물어본 게 뭐야? 이 원의 반지름 물어봤지. 맞아? 그럼 이 원의 반지름 물어봤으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어, 한 이쯤에다가 이렇게 여기 요거만큼을 쌤이 R이라고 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돼? 이분의 R. 요거 원의 중심, 얘들아. 여기 원의 중심 기준으로 R, 이분의 R. 괜찮아? 맞지? 응. 그러면은 여기는 몇 R? 이거 이분의 삼 알이잖아, 이게. 그럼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 알 맞아? 요렇게 되지. 그러면서 나는 요 길이가 비씨 길이가 얼마가 돼? 비씨 길이가 루트 삼 알이 돼. 아, 이걸 왜 이렇게 했지? 바보같이. 생각해보면 이럴 필요도 없는데. 훨씬 쉬운 방법이 있는데. 아이고. 훨씬 쉬운 방법은 뭘까? 생각해보니까 사인 여기, 여기 육십 도인 거 알았는데, 그치? 사인 육십 분의 비씨 길이가 사인 육십 도분의 비씨 길이가 뭐구나? 그치, 이알. 이걸로 했으면은 훨씬 쉬운데, 그치? 그럼 비씨는 뭐니까? 그래서 비씨는 여기다 사인 육십 곱하니까 뭐야? 루트 삼 알. 그럼 이걸로 한 척 하자. 알았지? 오케이, 루트 삼 알. 네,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사인 뭐분의 사인 세타분의 씨디의 길이도 뭐게? 이알이지. 맞아? 그럼 여기서 씨디 길이는 뭐가 되게? 이알 사인 세타지. 근데 얘들아, 사인 세타가 얼마야?
사인 세타가 얼마야? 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이래? 맞아? 그럼 요거 일로 이렇게 곱해봐. 이분의 얼마야? 아, 왜 이분의야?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요 길이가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요렇게. 괜찮아? 얘들아, 루트 삼 알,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루트 이, 육십 도. 무슨 법칙 쓰면 끝? 코사인 법칙 쓰면 끝. 괜찮아요? 어, 요러면 코사인 법칙 쓰면 끝.